대한민국 정치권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든 폭탄 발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국회의원을 전원 사퇴시키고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는 주장. 이 믿기 어려운 주장을 한 사람은 다름 아닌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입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 아니라 문제의 근원이다. 윤 의원의 이 한마디는 그야말로 정치권을 뒤흔들었습니다. 과연 이 발언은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일까요? 그리고 이것이 정치적 쇼가 아닌 실질적인 정치개혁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의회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거대 야당의 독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회는 국민을 위한 곳이 아니라 정쟁을 위한 도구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법과 원칙은 무너지고 민생은 뒷전이 된 채 권력투쟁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윤상현 의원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며 싸우려면 제대로 싸우자. 국회의원들이 전원 사퇴하고 국회를 해산하는 것이야말로 국민의 힘을 되찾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이 주장은 실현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와 야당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 문제의 본질을 지금부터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권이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국회의원 총사퇴를 통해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는 초강수를 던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닙니다. 윤 의원은 국회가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 아니라 문제의 근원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대한민국 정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국회를 완전히 해산하고 새로운 판을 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그야말로 정치권을 발칵 뒤집어 놓았고 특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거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주장은 실현 가능한 것일까요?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와 야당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윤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 국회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대 야당의 독주와 권력 유지 수단으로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국회가 문제의 근원이다. 우리가 모두 사퇴하면 국회가 자동 해산된다. 라며 강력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상 국회는 200명 이상의 국회의원이 있어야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소속 의원 108명이 전원 사퇴하게 되면 남은 의원 수는 192명에 불과하게 됩니다. 즉 국회가 법적으로 구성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면서 자동으로 기능이 정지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윤상현 의원이 주장하는 국회 해산 전략입니다. 그는 이것이 대한민국 정치개혁의 유일한 방법이며 국회가 스스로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국민을 위한 새로운 정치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주장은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현실적으로 국회의원들이 자진해서 전원 사퇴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기득권을 가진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자리와 권력을 내려놓을 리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 의원의 발언이 가져올 정치적 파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의 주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보수층의 결집을 불러일으키고 국회의 무능과 기득권을 고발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현 정권의 독단적인 행보와 민주당의 입법 독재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커지는 상황에서 이러한 발언은 보수층의 강한 지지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지도부는 윤 의원의 주장에 대해 극단적이라고 평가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권영세 등 당내 중진 의원들은 현실성이 없는 발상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국회 역할이 결국 국회 내에서 투쟁을 통해 정책을 주도하는 것인데 아예 국회를 없애자는 주장은 무책임한 발언이라는 입장입니다. 지도부는 국회에서 싸우는 것이 정당의 역할이다라고 주장하면서 윤 의원의 주장이 결국 정치적 현실과 맞지 않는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당내 분위기를 살펴보면 윤 의원의 주장에 공감하는 의원들도 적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강경파 의원들은 국회에서 싸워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지금까지의 야당 투쟁이 무엇을 바꿨는가? 진정한 개혁을 위해서는 강력한 행동이 필요하다. 라며 윤 의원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국회를 없애야 한다는 강경파와 국회에서 싸워야 한다는 온건파 사이에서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보수 정당 내부의 정체성 문제와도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보수 정당은 기본적으로 법과 원칙을 중시하는 정당이지만 지금의 국회는 그러한 원칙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야당이 다수를 차지하면서 각종 법안을 독단적으로 밀어붙이고 대통령과 정부의 정책을 철저히 방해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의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에 대한 회의감이 당내에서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과 야당은 윤 의원의 발언을 정권 흔들기로 규정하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정당한 의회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는 발상이라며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국민을 위한 정치는 하지 않고 오직 정쟁만 일삼는 것이 문제라고 주장하면서 윤 의원의 발언이 결국 국민을 기만하는 정치쇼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민주당은 국회의원 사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며 이는 국민의힘 내부 분열을 감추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야권은 윤 의원의 발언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지만 이 사안을 정권 공격 카드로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분열이 발생한다면 이는 곧 정권 차원의 혼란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치적 대립이 더욱 격화되는 가운데 윤 의원의 발언은 하나의 정치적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혼돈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의 발언이 단순한 정치적 구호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정치권의 판을 뒤흔드는 계기가 될 것인지는 아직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의 국회가 국민의 신뢰를 잃었다는 것입니다. 국민은 더 이상 국회의 싸움질을 지켜보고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윤 의원의 발언이 정치개혁의 출발점이 될 것인지 혹은 그저 정치적 이슈로 끝날 것인지 앞으로의 정치권 움직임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닌 근본적인 정치개혁을 외치며 국회의원 총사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국회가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특정 세력의 권력 유지 도구가 되었으며 이를 바로잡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홍콩처럼 자유를 잃고 무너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윤 의원은 민주당은 오직 정권 찬탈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국회는 이를 돕고 있다. 우리가 싸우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홍콩처럼 자유를 잃을 수도 있다. 고 말하며 강한 위기의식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레토릭이 아니라 현실적인 위협을 경고하는 메시지였습니다.
현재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입법 독주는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서 기능할 수 있을지를 결정짓는 중대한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윤 의원의 이러한 주장은 보수층을 결집시키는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기존의 정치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기득권 정치인들이 국민을 기만하며 나라를 망치고 있다고 강력히 비판하며 싸우려면 제대로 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 발언을 두고 정치권에서는 거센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국회 해산을 주장하는 것이 정당한 투쟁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전략적 발언에 불과한 것일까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강경파들은 윤 의원의 발언에 동조하며 지금처럼 국회에서 싸운다고 해서 바뀌는 것이 있느냐? 오히려 국회의원을 사퇴하는 것이 국민에게 강한 메시지를 던지고 민주당의 입법 독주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라며 그의 주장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국회 역할이 국회에서 싸우는 것인데 아예 국회를 해산하자는 것은 너무 극단적인 주장이라며 신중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윤 의원의 발언이 당의 공식 입장이 아니며 현실적으로 실현될 가능성이 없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논쟁 자체가 국민의힘 내부의 분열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윤 의원의 주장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정당한 의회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는 발상이라며 윤 의원의 발언을 맹비난했습니다. 그는 국민을 위한 정치는 하지 않고 정쟁만을 일삼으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은 윤 의원의 발언이 국민의힘 내부의 혼란을 덮기 위한 정치적 쇼에 불과하다고 평가하며 이를 정권 공격의 기회로 삼으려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보수층에서는 민주당과 야권의 이러한 반응을 오히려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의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이 무리한 입법 독주를 계속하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아무리 국회에서 저항한다고 해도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어렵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윤 의원의 발언이 보수층의 분노와 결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국회 해산이라는 파격적인 방법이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강한 주장이 제기됨으로써 정치권 전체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보수층이 결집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국회를 해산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현재 헌법상 국회의원들이 전원 사퇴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국회가 해산되는 것은 아닙니다. 헌법 개정을 하지 않는 한 국회 해산이라는 카드는 현실적으로 실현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윤 의원의 발언은 단순히 법적인 실현 가능성을 떠나 국민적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를 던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권에 대한 피로감과 분노가 극에 달해 있습니다. 국회가 국민을 대변하는 곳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권력 다툼과 기득권 수호의 장으로 전락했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 해산이라는 급진적 주장이라도 나와야 기존 정치권이 위기의식을 느끼고 변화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국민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그 파장이 달라질 것입니다. 보수층이 윤 의원의 주장에 공감하고 결집한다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강경투쟁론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반면 여론이 이를 비현실적인 주장으로 치부하고 외면한다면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를 무시하고 기존의 방식대로 야당과 대치하는 기존 구도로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 정치가 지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윤상현 의원의 이 발언이 단순한 정치적 선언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보수층을 결집시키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인지 대한민국 정치의 향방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국회는 중대한 시험대에 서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의 발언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 국회의 역할과 존재 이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국민을 대표해야 할 국회가 이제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지 않고 특정 세력의 권력 유지 수단이 되어버렸다면 과연 국회는 지금의 모습 그대로 존속해야 하는 것일까요? 국회에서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의견도 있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정치적 대립이 있어 왔음에도 달라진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지금의 국회가 문제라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는 주장, 국회 내에서 싸워야 한다는 주장, 국민이 직접 판단해야 한다는 주장. 이 모든 의견이 지금 뜨겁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정치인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는 지금의 형태로 유지되어야 합니까? 아니면 전면 개편이 필요합니까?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대한민국 정치의 미래, 국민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의 진실을 끝까지 지켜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정치 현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여러분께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치권의 거짓과 위선이 아닌 오직 진실만을 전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